요 전술을 아마 토트넘한테도 가지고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빌드업을 할 때 굉장히 천천히 하죠. 그리고 랄라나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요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아스날의 공격진과 아스날의 수비진을 떨어뜨려 놓고 축구를 한다. 네, 그래서 요 가운데 엄청난 공간이 생기게끔 만든 다음에 축구를 가져가는 브라이튼이다. 그러니까 데제르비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전방 압박 안 친다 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그러면은 브라이튼이 이렇게 빌드업을 가져갈 거예요. 그렇게 내려서 빌드업을 가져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덩크로부터 주로 시작을 해서 패스를 주고 덩크가 벌려요. 그럼 여기서 히샬리송이 바로 덩크 닫으면서 압박 들어가는 거죠. 바로 덩크 닫으면서 압박 들어가고, 여기서 볼이 반에케로 간다면 손흥민 선수가 딱 이 그로스가 됐든 뭐 누가 됐든 오른쪽 백이랑 반에케 사이에 서 있다가 덩크가 패스 주고 골키퍼가 반에케를 주려고 하는 순간부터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바로 반에케 압박 쳐주면서 스킵이 양쪽을 이렇게 같이 셉셉이랑 봐주면 반에케는 실수를 많이 할 겁니다. 토트넘과 브라이튼 경기가 이번 새벽에 이제 또 있죠. 그 경기를 앞두고 한번 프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브라이튼의 후방 빌드업을 바라보시면은 원래는 지난 시즌에 브라이튼이 후방 빌드업을 할 때 포백으로 진행을 많이 했어요. 포백으로 빌드업을 하면서 미드필드 둘을 껴놓고 앞에 네 명을 놓으면서 약간 사 이 사 느낌으로 빌드업을 많이 가져갔는데, 이번 시즌 브라이튼이 선수들도 많이 잃었고 그 다음에 또 부상자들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시즌 초반에 부상자가 없을 때는 그래도 성적이 잘 나고 있었는데 부상자들이 많이 나오면서부터 계속 경기를 비기거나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점을 많이 떨구고 있는 상태죠. 근데 브라이튼이 빌드업을 할 때 보면은 이번 시즌에는 포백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쓰리백을 가져가면서 빌드업을 가져가는 경우도 꽤 많, 많아요. 그래서 이 이고르가 왼쪽 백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고르랑 뭐 덩크랑 나올 때도 있고 반에케랑 덩크랑 나올 때도 있는데, 뒤에서부터 이렇게 후방 빌드업을 굉장히 즐겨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부터 빌드업을 가져가면 예를 들어 상대들이 전방 압박을 이런 식으로 치러 나오겠죠. 그럼 이렇게 치러 나왔을 때 바로바로 길게 붙인다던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사이드로 뭐 스트라이커한테 먹인 다음에 미토마한테 연결해서 미토마가 일 대일하는 장면들을 만들어 준다든가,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상대를 괴롭히는 축구를 굉장히 즐겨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트넘이 이번 시즌 여러분들 굉장히 무리한 전방 압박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방 압박을 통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공을 따낸다면 이런 식으로 카운터택을 가서 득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는 이렇게 브라이튼의 후방 빌드업을 통해서 전방 압박이 애매하게 나온다면 브라이튼이 이거를 풀어내서 미토마라든가 아딩그라라든가 뭐 주앙 페드로라든가 이런 선수들한테 연결을 해서 그 선수들이 공격을 가져가는 장면이 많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과연 브라이튼이 후방 빌드업을 통해서 토트넘을 풀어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토트넘이 본인들의 에너지와 본인들의 이 전방 압박으로 상대를 괴롭혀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것인가.
요거에 대한 경기 포인트들이 아마 관전 포인트가 될 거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건 있어요. 현재 미토마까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미토마가 없다는 거 굉장히 행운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트넘이 이제 전방 압박하는 장면들인데 이런 식으로 전방 압박을 굉장히 즐겨하는 팀, 팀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 전방 압박을 미친 듯이 가져가. 근데 짜임새 있는 전방 압박이 은근히 아니에요, 토트넘이. 그래서 짜임새 없는 전방 압박을 하게 된다면 에버튼전에 보여줬던 것처럼 이런 큰 반대 전환으로 라인이 높아 있게 되고, 이렇게 라인이 높게 되면 그냥 뒷공간 패스 한 방으로 이런 식으로 열리면서 기회를 상대편한테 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과연 진짜 토트넘의 전방 압박이 먹힐 것이냐, 아니면은 브라이튼의 후방 빌드업이 통할 것이냐, 과연 어떤 게 더 큰 힘을 보여줄 수 있을까, 요게 가장 이번 시즌의 관전 포인트가 될 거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제가 이거는 직관했을 때 찍었던 영상들인데 요것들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분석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미토마까지 없어진 상황이라 이번 경기는 제가 봤을 때 토트넘이 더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날 대 브라이튼 직관을 갔을 때 제가 직접 제 핸드폰으로 찍어놓은 영상인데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전술view를 일부러 볼 수 있는 자리에 앉았잖아요. 현재 브라이튼이 이날은 경기에 보시면은 사실 굉장히 아스날의 전방 압박에 압도를 당했습니다. 근데 아스날 같은 경우 이번 시즌 가장 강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 전방 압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스날이 이렇게 포백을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데클란 라이스랑 뭐 하베르츠랑 이런 선수들이 미드필드진을 짜주고, 앞에서부터 제주스, 뭐 외데고르, 이런 마르티넬리 뭐 혹은 이런 선수를 사용해서 전방 압박을 가져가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나왔죠. 그래서 아스날이 압박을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스날이 압박을 가는데 지금 보세요. 브라이튼이 포백에 뭐 여기 가운데 한 명 끼로 들어오고, 여기 공격수 퍼거슨 위에 올라가 있으면 랄라나가 공미로 올라가 있고, 미토마 벌리고 아딩그라 벌려 있고, 양쪽 풀백들이 사이드에 벌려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러면서 빌드업을 가져가는데 지금 보세요. 아스날은 굉장히 짜임새 있게 전방 압박을 치죠. 외데고르가 한쪽으로 몰아주고 여기서 나머지 선수들이 같이 압박할 준비를 해주면서 멘트를 다 물어준 상태, 어, 다 멘트를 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짜임새 있게 전방 압박을 가는데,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히샬리송 혹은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을 치면 존슨이 됐든 셉세비가 됐든 이 선수들이 물러 나오는 이 압박 타이밍이 꽤 늦어요. 그래서 이게 메디슨이 공미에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좋은 패스의 질도 맞지만 이 전방 압박의 질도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빌드업 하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짜임새 있는 압박을 하게 된다면 이번 경기에서 브라이튼이 보여준 것처럼 굉장히 후방에서만 공을 돌리게 되고 전진을 해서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압도를 할 수 있다. 기가 막히게 압도를 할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클립을 보면은 요게 이제 완전한 후방 빌드업 장면이죠. 완전히 뒤에서부터 골킥을 할 때 아스날이 압박치는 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골키퍼부터 빌드업 할 때 아스날이 전방 압박을 가져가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덩크가 길게 가게 되고 이런 거를 로메로라든가 벤 데이비스가 바짝 물어줘서 요 공을 따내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물지 못하게 되면 풀려나오면서 토트넘의 압박이 무력화가 될 수는 있다. 허나 아스날처럼 이렇게 딱 짜임새 있게 압박을 치게 된다면 크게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찾지 못한다. 그래서 이번 경기 관전 포인트는 바로 이런 부분들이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또 뭐냐, 제가 이 경기를 보면서 이정효 감독님도 이 경기를 보러 가셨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스날이 이 압박을 매력적이게 가져나오다 보니까 사실 브라이튼이 처음으로 멤버가 있든 없건 이걸 떠나서 진짜 압도를 당했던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브라이튼이 자기들의 축구를 전반전에는 아예 구사 자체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제르비가 후반전에 조금 바꿔서 나와요. 빌드업 형태를. 어떻게 바꿔서 나오냐면 공격수 네 명을 그냥 이렇게 아예 위에다 올려버립니다. 공격수 네 명을 아예 위에다 올려버리고 풀백이랑 센터백 이렇게 네 명을 배치해버리고 미드필더 둘을 이렇게 배치하면서 아스날이 전방 압박을 반은 치게 만들고 반은 내려앉게 만드는 거죠. 요 전술을 아마 토트넘한테도 가지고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빌드업을 할 때 굉장히 천천히 하죠. 그리고 랄라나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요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아스날의 공격진과 아스날의 수비진을 떨어뜨려 놓고 축구를 한다. 네, 그래서 요 가운데 엄청난 공간이 생기게끔 만든 다음에 축구를 가져가는 브라이튼이다. 그러니까 데제르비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어떤 축구를 구사하냐 봐보세요. 바로 가운데 길이 열렸으니까 이 열린 길에 골키퍼로부터 패스가 들어가요. 그러면서 랄라나라든가 뭐 주앙 페드로, 퍼거슨 같은 선수들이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와주고 미드필드에서 바로 길모어 같은 선수들이 이렇게 올라가 주면서 요거를 한 번에 돌려쳐서 길모어가 치고 나가는 장면, 요거를 만들려는 거죠. 그러면 미토마가 이렇게 뒤로 뛰어주고 여기서 아딩그레가 이렇게 뛰어주면서 바로 전진 패스를 넣겠다라는 어, 이런 변형적인 전술을 준비해옵니다. 지금은 랄라나의 돌려치기만 제대로 됐으면 완전히 뚫리는 장면인데 랄라나의 돌려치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여기서 또다시 아스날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포백 앞에 데클란 라이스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 데클란 라이스가 요 자리에서 이 수비진과 공격진의 전방 압박을 하기 때문에 요 사이에 벌어진 갭이 생기지만 요 사이의 갭을 데클란 라이스가 다 커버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어떤 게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비수마가 과연 얼마나, 그러니까 센터백들 앞에서 비수마가 얼마나 저 비워놓는 공간을 잘 커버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번 경기를 쉽게 갈 수 있는지 어렵게 가게 되는지 요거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우도기가 돌아오잖아요. 근데 비수마가 사실상 요 자리에서 이번 경기에도 못 뜁니다. 왜냐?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지난 경기에 주전으로 나왔던 스킵이 이 자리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근데 요 스킵이 요 자리에서 데클란 라이스처럼 보호를 해줄 수가 있냐 없냐 요거를 바라봐야 되는데 저는 불가능하다고 바라봅니다. 스킵은 오히려 여기서 보호를 하기보다는 같이 올라가서 이 지역에서 싸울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장면을 보시면은 스킵은 요 위쪽 지역에서 같이 싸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로메로가 결국에는 나와서 묻어칠 때 이거 묻어치는 거를 옐로카드 받지 않는 선에서 다 묻어쳐야만 한다. 그래서 호장군이 나오는 게 저는 이번 경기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상대방들이 워낙 전술적인 팀들이고 상대가 워낙 전술적으로 플레이를 가져가는 팀이다 보니까 그런 짬밥으로서 뭔가 견뎌내는 부분에 있어서 호장군이 나와줘서 저 공간들을 제대로 커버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것 중 하나는 요거죠. 이번 경기에서 황로엘이 사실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황로엘이 안 나올 겁니다. 황로엘이 안 나오고 벤 데이비스가 나와주고 아무래도 지난 경기에 이어서 스킵이 요 자리에 그대로 나와주고 우도기가 복귀를 할 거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우도기가 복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입장에서 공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또 어떤 게 될 것이냐라고 물어보시면 브라이튼도 꽤나 전방 압박을 치는 편이에요. 그러면 로메로가 공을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다고 치면은 브라이튼도 비교적으로 이렇게 포백을 만들 거고요. 미드필드 둘에 양쪽 윙어 이렇게 서 있고 공격수 둘, 투톱으로 이렇게 나와서 은근히 공격을 하는 브라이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방 압박을 브라이튼도 꽤나 치려고 나올 텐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로메로가 공을 잡아서 요 패스를 벤 데이비스에게 넣어주고 우도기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우도기가 이번에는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히샬리송 옆에까지 올라가 있는 게 주로 우도기인데 공미의 셉셉이가 나오게 되면 사실 벤 데이비스가 이렇게 공을 잡았을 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상대를 끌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상대를 끌어줘서 나왔을 때 셉셉이가 오히려 요 뒷공간을 이렇게 파주는 거, 이렇게 뒷공간을 파주면서 오히려 이거를 손흥민에게 연결하기보다는 손흥민 선수를 어그로로 딱 쓴 다음에 여기서 벤 데이비스가 바로 셉셉이를 넣어주는 거, 돌려치기를 하는 것보다는 이거는 바로 셉셉이를 넣어주고 셉셉이를 넣어줬을 때 센터백이 이렇게 공을 뺏으러 오면 여기서 우도기가 띄워주면서 셉셉이가 우도기 살려주고 손흥민 선수가 어그로를 끈 다음에 바로 그냥 돌아서 이렇게 뛰어들어가고 우도기가 내주는 거 소니가 앞에서 마무리하는 장면. 요게 되게 중요해질 거다. 요거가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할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토트넘이 전방 압박을 어차피 칠 거잖아요. 여러분들. 토트넘이 전방 압박 안 친다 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그러면은 브라이튼이 이렇게 빌드업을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내려서 빌드업을 가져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압박을 가져가면 셉셉이랑 분명히 히샬리송이 투톱으로 나와서 전방 압박을 칠 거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에 서 있고 존슨이랑 사르랑 스킵이 이렇게 올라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뽀로, 로메로, 벤 데이비스, 우도기 이렇게 포백을 쓸 텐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히샬리송이 이쪽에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히샬리 애초에 이쪽에 루이스 덩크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히샬리송이 아예 덩크 쪽을 막고 이렇게 서 있는 게 중요하고요. 셉셉이도 이쪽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셉셉이도 가운데로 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 저는 제가 브라이튼 축구를 좋아하는 만큼 브라이튼의 파해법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킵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데클란 라이스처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데 토트넘은 어차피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차피 미토마가 사라진 이 시점에서 뽀로가 미토마를 버리고 이렇게 둘 사이로 들어와 주고요. 로메로가 그냥 가까이 붙어주고요. 벤 데이비스가 붙어주고 우독이 딱 자리 잡아주고 있고, 이렇게 됐을 때 브라이튼도 이 패스를 덩크로부터 주로 시작을 해서 패스를 주고 덩크가 벌려요. 그럼 여기서 히샬리송이 바로 덩크 닫으면서 압박 들어가는 거죠. 바로 덩크 닫으면서 압박 들어가고, 여기서 볼이 반에케로 간다면 손흥민 선수가 딱 이 그로스가 됐든 뭐 누가 됐든 오른쪽 백이랑 반에케 사이에 서 있다가 덩크가 패스 주고 골키퍼가 반에케를 주려고 하는 순간부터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바로 반에케 압박 쳐주면서 스킵이 양쪽을 이렇게 같이 셉셉이랑 봐주면 반에케는 실수를 많이 할 겁니다. 이 반에케라는 선수가 정말 어리고 경험이 없는데 빌드업을 주도하려고 들어요. 근데 반에케 때문에 이번 시즌 브라이튼이 뭐 승점 한 십 점 이상은 잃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를 사용해서 반에케 압박을 제대로만 간다면 이걸 통해서 실수가 나올 거고 이 실수를 통해서 반대로 득점을 많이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의 가장 큰 관점은 토트넘이 짜임새 있는 전방 압박을 과연 할 것이냐, 아니면은 지난 경기들과 비슷하게 그냥 많이 뛰는 축구, 그냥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축구를 해서 소유권을 잃을 것이냐, 힘만 뺄 것이냐, 어, 요게 이번 경기의 가장 큰 관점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 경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 중 하나가 뭐였습니까? 에버튼전을 무조건 이겨야 된다. 왜냐? 이거는 브라이튼 원정이기 때문에 브라이튼에게 비기거나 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에버튼을 꺾은 이 시점에서 토트넘이 이번 경기도 이길 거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무리 여기에 스킵이 뛰든 누가 뛰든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미토마까지 빠진 이 시점에서 브라이튼이 이거는 저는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왼쪽 윙에 주앙 페드로 뛰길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저는 이번 경기 토트넘이 그냥 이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진짜 스킵이나 누가 뻘짓만 안 하는 이상 이 경기는 아무래도 사 연승 가능성이 있는 경기이다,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싶네요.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솔직히 황로얄이 이번 시즌 여러분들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황로얄을 스킵 자리에 넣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는 것과 동시에 황로얄이 그 자리에 두면 비수마 같이 드리블을 한다든가 지난 경기에 나왔던 것처럼 황로얄이 그 공 밟아가지고 그 개수작 부린다든가 그러다가 오히려 전방 압박을 통해서 공 뺏겨가지고 실점한 가능성이 또 많아요. 그래서 저는 호장군이 나오는 게 제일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